김포 초당로.
장기동. 내 거야 이거.
아, 그거 얼마나 한다고? 나가세요. 에라 모르겠다.
<laughs> 나도 모르겠다. 여기서부터 한준님 설명하세요. 자, 싫어.
아, 이게 두 개 중에 하나 남은 거예요. 이게 대지가 사십오 평에 칠십 평이요. 구억이요. 대출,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깨끗할 때 삼억 구천이요. 인프라 뭐 장기역 오 분, 그리고 롯데마트 오 분, 그리고 앞에 중앙공원, 학교 바로 앞에 있는 고창중학교, 그리고 가연초등학교, 아, 도보로 한 오 분 걸리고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구경가는 프로 구경로 곧내집 송피디입니다.
곧내집의 한피디입니다.
네, 그리고
요번 컷만 공구리가 찍습니다.
예, 전에도 찍었지.
Black and white인가요?
우리 저기 컨셉 오늘 네, 블랙 굉장히 악마 그렇습니다. 천사, 천사와 악마 이런 느낌이죠. 여기 지금 오늘 온 곳은 어디죠?
김포 초당로.
장기동. 김포 장기로고, 여기 이제 택지지구에 두 동 딱 지어서 판매하시는 거예요.
음.
오늘 온 집이 다 택지지구야. 다 괜찮아. 세 번째 집도 괜찮다는 얘기죠.
아마도. 아마도.
아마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밖에서 외관을 보니까 이쪽 현무암, 여기 스타코인가요?
스타코 같아요.
네, 스타코. 그리고 여기 딱 보니까 올라오면서 요거 이제 주차장 문이잖아요.
음?
안 열리네. 잠가놨으니까.
차 한 대, 한 대.
똥이 없었으면 두 대가 될 것 같은데
왜, 왜 가져가요? <laughs> 내 거야 이거.
아, 그거 얼마나 한다고 하나 더 사지 그걸?
어쨌든 주차가 한 대, 뭐 잘 되면 두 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대, 한 대. 잘하면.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아까 그 주차장 공간이죠, 그죠? 현무암으로 쫙 깔아놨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여기 집 사시는 거예요?
아니, 아들내미 봤어요.
아, 아드님이? 아, 집 어떻습니까, 어머니?
좋아요. 넓고 시원하고.
시원하고 좋아요?
예. 예.
직접 사시는 분이 인터뷰 해주신 거예요 지금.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아시죠? 크리스마스 때 여기다 이제 그 방울 달아놓고 산타 할아버지 여기 들어오셔라 표시하는 거지.
출입. 음.
이게 우리 집이다, 선물 놓고 가라. 여기도 뭐 아시겠지만 택지지구 아닙니까? 그런 거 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음, 음. 패스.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가, 자, 여기 이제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꺾인 현관인데, 요쪽에 이제 열어보세요 한번. 자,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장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 뒤에도 열어보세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들어보세요. 뭔가요?
오, 린나인
뭐예요? 아, <laughs> 보일러야? 어, 아, 보일러실이네 여기.
에코.
여기 기역자로 꺾인 공간이기 때문에 이 넓이가 얼마다 이렇게 말은 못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 점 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점 오 나올 것 같아요. 이 점 오, 이 점 오에서 일 미터 일 미터 뺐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정도 된다, 그죠? 여기 저 한준님 댁이에요. 예, 열어주세요.
나가세요.
네.
안 산대요.
<laughs> 안 사요? 이렇게 스윙도 들어가 봅시다 우리. 여기 들어오자마자 바로 문이 있어요. 어, 계단 밑에.
해리포터 방이요.
어, 해리포터 방. 여기 진짜 해리포터 방이네.
계단 밑에 공간 이런 식으로. 그죠? 들어와 보시면 정면에 이거 뭐라고?
타코가 아니라 wainscoting.
Wainscoting. 여기가 독특해요. 여기 봐봐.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고 이게 목공이거든. 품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되고, 야 여기 들어봐. 아니 김포 쪽이 거실이 다 넓어. 여기도 사 미터 사 미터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사 점 오 나올 것 같은데요, 거의?
넓이 한번 재볼까요? 사 점 오에 오 점 이 넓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게 독특해. 위에가.
downlight를 우물을 따로 파서
어, 아니 여기 우물정자로 이렇게 다, 어? 어떻습니까 이런 거?
독특합니다.
독특해요? 약간 근데 중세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거실이 엄청 넓죠? 네. 왜 이렇게 산만해? <laughs> 내가 산만해서 그런 거야?
카메라 앵글이 아주 기가 막혀요.
<laughs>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마음대로 하자.
나도 모르겠다. 주방 좀 이따 보고. 자, 여기 들어오니까 여기 보조 주방. 보조 주방. 아, 보조 주방이란다. 어, 저기 세면대. 건식 세면대 들어가고 저 공구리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 저기 핑크색 골드는 잘 어울리죠. 예, 예, 샤워. 샤워 공간. 아니 샤워랜다.
샤워를 여기서.
샤워 안 되네 여기. <laughs> 볼일 보는 변기가 딱 들어가 있죠. 넓은데?
또, 네, 그러니까 샤워 공간이 아닌 걸로는 또 넓어.
맞아. 볼일 볼 때 여유 여유 있게 봐라.
넓게 봐라. 다리 쫙 벌리고.
여기 이거 힘들잖아.
음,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일 점 이에 어, 일 점 삼? 어디 뭐 샤워기도 넣었어 이런데. 그냥 후진 띠리 어디 어디 계셨어요?
어이구.
응.
네.
그러네.
<laughs> 자, 이곳은 이제 주방입니다.
자, 여기 이제 한준님 설명하실래요? 네.
우리가 주방은 보통 이제 냉장고 들어갈 자리, 어?
들고 갈래요?
어,
힘드니까? 내 거야 이거.
냉장고 들어갈 자리, 그다음에 냉장고, 그다음에 주방, 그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이라는 이런 식탁 자리, 이런 게 이제 기본 세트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
네. 네.
여기도 똑같이 이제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 좀 특이한 점이 있다고 그러면은 뭐 저 제가 딱 눈에 띄는 건 손잡이.
손잡이?
예, 손잡이하고 이게 유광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유광? 그게 특이한 거야?
예, 밝기.
더 특이한 게 있는데 지금 내 눈에는?
어, 그렇습니까?
네.
뭐가 특이해요?
그건 그건 좀, 예.
뭐가 특이하냐고요?
어쨌든, 음.
여기 저기 이거 특이하잖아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나 처음 보는데?
이게 창 자체가 어떻게 다각형의 모양을 이렇게 주방 창문으로,
응. 침대가 이렇게 대각으로 놔져 있는 거 본 적 있어요? 난 못 봤어.
음, 대각선으로 없습니다.
한 번도 못 봤어. 본 적, 본 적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없죠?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왜 근데 특이하다고 얘기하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시야가 뭔가 이 저기 조종석 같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대각을 살려서 장이 들어갔다. 한피디님 얘기한 대로 유광이야. 유광은 또 이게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유광은 또 처음으로, 음,
네.
반짝반짝하네요.
유광은 우리 저 옛날 하이그로시 이런 게 막 되게 유광 번쩍번쩍한 그런 거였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요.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그죠? 여기 이쪽은 이제 튈까봐 다 타일로 요렇게 돼, 요렇게 기역자로 된 거에 여기 아일랜드가 이렇게 있어. 우리 저기 동선 중요시 하시는 공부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선 좋습니다.
인덕션 들어갔는데 여기 이거 <laughs> 어쨌든 아일랜드.
음.
<laughs> 여기 이제 식탁 공간이라는 얘기죠. 나 식탁이다. 밥을 여기서 먹어라. 이렇게 뭐 식탁 공간은 내가 볼 때 뭐 육 인용 정도 놓으면 내가 볼 때 충분히 쓸 것 같아요.
네, 육 인용
여기가 또 이게 이런 게 있어? 이게 뭐지?
팬트리가 아닐까요?
뭐야? 아닌데? 뒷문이네? <laughs> 자, 여기 뒷문이에요. 아, 여기 뭐야? 엄마 학교 갔다 올게!
<laughs> 중학교예요. 엄마 학교 갔다 올게 해야지 이거. 자, 내가 볼 때 있잖아요. 여기 만약에 중학생 아들 있잖아. 여기 길 낸다. 절대 이렇게 돌아서 안 갈 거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인정합니다.
<laughs> 이게 끝이 아니네. 여기 뭐 한답니까, 한주님?
여기 냉장고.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죠. 여기 이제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인데 여기야. 여기 또 있어. 여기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포켓도어.
들어가면, 네, 들어가 보세요. 자, 마이크예요?
네, 마이크입니다. 안 주니까 아쉬운 대로 뭐.
네, 네.
빨래, 빨래? 어, 애벌 빨래나 세탁실 하면 딱 좋겠다.
세탁실.
세탁기 자리에 누가 봐도 세탁기 딱 놓고 여기 이제 이런 거 있다는 거 무슨 애벌 빨래도 하고 뭐 하고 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별도 애벌 빨래
여기 공간은 넓이가
일 점 이,
오!
이 미터.
오! <laughs> 얼추 맞았어. 이거 이제 곧내집 나오는 분들은 웬만하면 길이 다 맞히는구만. 이 거실, 아니 저 주방 넓이를 안 쟀네. 그러고 보니까 칠 미터에 사 점 육. 올라가는 계단이 좋네. 이, 아니 계단이 원목이야.
폭이 한 일 미터가 넘겠는데요.
그리고 이거 여기 이것도 괜찮은데 나는? 창이 이렇게 크게 이쪽에 한쪽에 있네. 올라왔는데 올라오자마자 아하, 여기도 내가 좋아하는 거 거실, 이 층에 거실이 없어. 방이야 바로. 어? 아, 여기 <laughs> 안방 등 위치 조절 및 교체 가능.
오, 방이 넓겠네요.
여기 이제 <laughs> 말이 많았나 봐 사람들이. 그죠? 자, 여기 안방인 것 같아요. 여기 써 있는 거 보니까 안방 등 위치 어? 조절 및 교체 가능이잖아요. 자, 넓이 잴게요. 자, 사 점 오에 삼 점 칠. 좁진 않아요. 좁진 않은데 구성, 어머나? 어, 이거 독특하네. 여기도. 여기 이제 바로 앞쪽으로 창이, 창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여기가 독특하네. 여기 나는 이게 공간이 얼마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공간이 있어. 여기, 여기도 이제 이렇게 파우더룸 여기도 있는데 여기 돌아보면 이제 여기, 여기에 이렇게 서랍장 같은 게 있다는 얘기죠.
어. 어, 드레스룸으로는 좀 좁은 느낌이 있으니까 여기가 좀,
음, 여기 원래 드레스룸으로 계획을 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고 여기 이제 이렇게 장이 들어가겠죠. 여기 이제 욕실도 있는 거지. 여기 이제 이렇게 세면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왠지 보통은 이제 여기가 끝 아닙니까? 이렇게 끝인데 여기 돌아 들어가면 여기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돼 있는 거. 여기 넓이도 꽤 된다는 얘기예요. 일 점 오에 이 점 오 나오겠어요. 이 점 일에 일 점 오.
어.
자, 여기 들어와 보니까 나 이거 주방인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여기에 어, 이, 여기 독특한데? 요, 예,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넉넉하게
음, 좋습니다. 그냥, 그냥 생뚱맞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훨씬 좋은데요?
잘 보시면 여기 이제 공간이 있고 여기도 문이 있고 여기도 문이 있고 여기도 문이 있어. 근데 여기, 여기 뭡니까?
다용도실?
어쨌든 세탁실로 하라는 컨셉으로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다 있네요. 좋네요.
넓이가 꽤 돼요. 이 점 이에 일 점 이 정도 되네요. 공간이 충분해요. 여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욕조가 있지 않습니까? 욕조, 욕조는 있어야 돼. 욕조 들어가고 여기 이제 공간은 충분하죠. 여기 이 점 오, 일 점 오 나오겠죠?
아주 전형적인 욕실이네요.
음, 전형적이에요. 이 점 일에 한 일 점 삼사 될 것 같아요. 한주님, 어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네. 빠여서
아, 왜 이렇게 바쁘세요? 이거 저 여기서부터 한주님 설명하세요. 자, 왜?
싫어. 또 주고 다 뺏으려고.
아, 난 안 뺏었어요?
<laughs> 어쨌든 아일랜드. <laughs> 자, 가세요. 자, 나 뒤에 있을게 그러면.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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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네, 매트.
자, <laughs> 이제 곧내집은 내 거. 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죠. 이게 방이 하나, 둘, 이 층에 방이 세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의 방인데 이 방은 지금 햇볕이 들어옵니다. 자, 볕이 들어오면 어디다? 남향.
서양 너무 안 서양이다.
서향이다. 예. 이 방은 뭐 쓰임새로 봤을 때는 뭐 남자아이 방이면 딱 좋지 않을까 그런 구조로 좀 보여집니다. 그다음에 바닥은 이렇게 강화마루. 여기 좀 특이점이 있다고 그러면 문, 뭐 하는 문일까요? 여기 좀 밑에 바닥이 그냥 보호될까요? 여기 좀 카바가 하나 씌워져 있는데, 음, 이거 좀 나, 이걸로 보여집니다.
어, 이거 뭐지? 아, 이거 그냥 메일 가린 것 같아.
스타렉스 도어네요.
어, 맞네.
스타렉스, 스타렉스 도어네요.
여기 이제 그거죠.
스쿨뷰? <laughs>
등교하는 저 친구한테 야, 인마 같이 가, 이 새끼야. 거기 기다려. 매미 소리가 엄청나네.
그럼, 그럼 방음이 굉장히 잘 된다는 얘기네요?
방음이 잘 되네. 차 소리도 안 들리잖아요.
방 구조가 이렇습니다. 이 방의 구조 뭐 특히 사이즈는 뭐 잴 필요 없이, 예, 그냥 넉넉한다고 봐서 사 미터, 삼 미터 정도. 보조 출연자 우리 송 피디님께서 치수를 재주셨습니다.
갑니다. 네.
얼마 나왔습니까?
한피디님, 네.
아, 정확히 맞습니다. 삼 미터에 삼 점 이 미터. 예, 그렇죠.
가시죠. 네. 이방 끝났나요?
예, 이 방 끝났고요.
네.
자, 이쪽 두 번째 방. 어, 아까 앞에 방하고 좀 틀리게 이렇게 창문이 다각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다각형으로 여기도 view가 이제 학교가 보이는 그러한 view고, 저쪽에는 아까 별도로 붙박이장이 없었는데 아마 이거 좀 붙박이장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네요. 깔끔하게 붙박이장을 다용도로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만들어줬고, 두 번째는 아마 이제 이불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이불장으로.
이게 약간 좀 좁지 않나. 이거 좀 더 넓어서 이만큼, 이만큼씩 조금 더 넓었으면 더
음.
아,
보기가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이 방이 그럼 안방이네요.
아니요. 이건 작은 방이죠. 안방 저기였잖아요.
작은 방? 아, 아까 거기 화장실 있었던 방?
그렇죠. 넓이를 한번 재볼까요?
오.
근데
한피디님 삼 점 삼에 삼 점 육이었습니다.
자, 다음 방으로 또 이동하시겠습니다.
없어요?
없습니까?
네.
자, 그럼 다음 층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짹짹, 하나, 둘.
하나, 둘. 참여해야지. 땡땡할 거면.
자, 삼 층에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와! 여러분, 여기 삼 층 공간은 뭔가 비밀, 시크릿, 시크릿이니까 직접 와서 확인하십시오. 자, 갑니다. 아우, 삼 층 테라스 공간. 프라이빗한 느낌도 있네요. 뭐 넓, 좁진 않아요. 옆에 옆집하고 같이 지은 거라 이렇게 옆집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음.
자, 아까 그 할머님하고 소통이, 아, 이거, 이거 마이크 좀 주세요.
음.
자, 아까 그 할머니하고 소통이 가능한 요런. 네, 할머니 저 괜찮으시죠, 집? 네, 아, 괜찮다고 합니다. 자, 한준님, 이거 끝이죠?
자, 여기가 끝! 자, 자. <laughs>
체념했어.
그렇습니다. 오늘 곧내집 이렇게 김포, 예, 또 와서 또
집 이름은 뭐예요?
몰라요.
자, 우리 집 하우스. 네, 오늘 김포에 이렇게 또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아, 네. 어, 이 집이요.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일단 장점이 굉장히 많은 집이에요. 학교, 번화가, 역 다 십 분 컷 안 해요. 음. 심지어 여기 주-, 중학교 봐봐. 일 초, 십 초 컷. 갔다 올게! 도착! 아, 이런 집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바닥 평수도 충분하고 거실 넓고 주방 넓고 방도 내가 볼 땐 좁지 않아요, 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 수 없겠지만 삼 층에 secret, secret <laughs> space가 있다.
음, 저도 가질 수 있는 공간을 일단 다 가지고 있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동그리님.
일 층에 방이 없다 뿐이지 수납 같은 것도 넉넉해서 사시면서 불편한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제 촬영을 할 때, 촬영할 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디피가 잘 돼 있는 집, 하나는 이제 디피가 없이 건축 그대로 지어진 집, 그렇게 두 가지 형태로 저희가 촬영을 하는데요. 오늘 아마 이 집은 좀 디피가 좀 많이 부족한, 내지는 디피를 딱 할 필요한 만큼만 그렇게 한 집이다 보니까 오늘 아마 오늘 영상 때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거에 비해서는 위치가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생활권이라던가 그런 게 아파트 생활권 뭐 그대로 다 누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특히 자녀가 있는 그런 이제 집안에서는 이렇게 좋은 위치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근데 안 되세요 혹시? 왜 이렇게 외면을 하고 있어 이렇게?
음, 아니요, 듣고 있어요. 아니, 지금 위- 밖에 좀 봤어요.
자, 네, 아, 왜 다시 해요?
다시 할까요?
네, 벌써요?
네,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자, 내 집 마련 어디서요?
보내주세요.
네, 근데 일단 아, 어, 이거 봐,
감사합니다.
뭐야?
공구리님 뭐 있잖아.
아, 하우스 카톡이요.
네, 네, 하우스 같은.
하우스 카톡.
카톡 주세요.